자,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원에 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제 이렇게 어, 안에서 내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직선 엠비를 그어가지고 또 만나는 교점을 D라고 했어요. 어. 자, 뭐 길이에 관한 정보가 주어졌거든. 자, 에이비가 얼마다? 어. 자, 삼이고, 자, 비씨 입니다. 그 다음에 M은 자, B와 C의 자, 중점 이거든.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중점이다. 삼각형에서 한 변의 중점이다. 그러면 이제 뭐 중선 정리 이런 거 다 떠올리셔야 돼. 알겠지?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에이씨 길이가 삼보다 크고, 자, 이때 구하는 게, 자, M에서 D까지 해서, 어, 얘를 X라고 할게. 구하고자 하는 것을. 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할 수 있거든. 아, 우리가 중학교 때, 자, 요 길이하고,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곱한 게, 자, 뭐랑 같다? 어, 이거랑 이거 곱한 거랑 같다. 맞습니까? 오케이? 어. 자, 중학교 졸업했을 거 아니야. 어? 자, 지금 우리가 뭐 쓸 수 있냐면은, 자, 엠비 뭐 구했다 치고, 그 다음에 뭐 구해야 되는 X, 어? 자, 구했다 치면은, 자, 이거 두 개 곱한 게, 자, 뭐랑 같다? 어, 에이엠. 자, 에이엠하고 이제 엠씨의 곱인데, 어차피 에이엠, 엠씨 같으니까 이제 이렇게 성립이 된다. 오케이? 어. 우리 현끼리 이제 닮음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 자, 끄덕끄덕이 아는 척해. 어, 자, 이건 이제, 어, 아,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얘를 쓰려면은, 자, 뭐 구하셔야 됩니까? 에이엠과 뭘 구하셔야 돼? 엠비를 구하셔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자, 뭘 먼저 구할 수 있냐면은, 에이엠을 먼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에이엠. 자, 지금 또 각에 대한 정보가 주어졌거든. 자, 비에이씨. 어디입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이 각에 대한 코사인이, 자, 팔분의 칠이다. 그러면은, 얘가 삼이고, 얘가 이고, 얘가 코사인이 팔분의 칠이고, 그러면 너희가 이제 마음먹으면은 에이씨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어, 뭘로 구할 수 있는 거야? 에이엠은 코사인 제 몇 법칙? 이 법칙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어. 자, 지금 얘랑 마주보는 게 비씨잖아. 그래서 자, 이의 제곱은 자, 에이씨의 제곱, 에이씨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이거죠. 어, 자, 삼, 구죠. 제곱하시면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에이씨에다가 얼마? 삼이고, 자, 여기 이제 코사인 비에이씨. 자, 얼마라고?
팔분의 칠.
팔분의 칠이라고. 오케이. 어. 자, 본인이 구할 거야, 지금. 구해봐봐. 자, 에이씨에 관한 이 차를 지금 못 풀어가지고 이걸 내가 왜 하는지 모르겠네. 자, 에이씨 제곱에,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몇 분의 몇 에이씨인데? 사분의 이십일 에이씨.
플러스 얼마? 오는 영. 오케이. 어. 자, 에이씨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야. 삼 차도 아니고 이 차 방정식이라고. 자, 에이씨를 뭐라고 할까? 뭐 A라고 할게. 그럼 이제 A제곱은 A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에이에 플러스 오는 영. 어. 그럼 이제 양변에 뭐 곱하는 게 낫노? 사 곱해서 풀어. 인수분해해. 오케이. 어. 자, 하시면은 A 값이 자, 두 개 나오는데 문제에서 에이씨 삼보다 크다고 되어 있거든. 사가 나올 거야. 구해라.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어. 알겠지? 자, 해서 그 에이씨는 사입니다. 사. 어. 자, 해서 에이씨 구했고, 그러면 이제 에이엠이 나오는 거지. 자, 에이엠 얼마죠? 어, 자, 에이씨와 에이엠은 두 배 차이니까 에이엠 얼마?
팔,
아, 정신을 차려봐. 자, 얘가 사라니까 전체가. 어, 자, 에이엠은 얼마?
이,
이. 오케이. 괜찮죠? 괜찮아. 어? 아프나 지금 다들. 자, 해서 에이엠 나왔습니다. 자, 에이엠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제이 법칙 썼고요. 자, 이제 엠비 구하시면 되는데, 자, 엠비는 어, 무슨 정리?
중간정.
어, 중선 정리. 오케이. 어. 자, 지금 그림을 우리한테 편한 형태로 이렇게 이제 뒤집을게. 자, 여기 위가 B고요. 밑에 여기 중점 M이고, 자, 뭐 에이씨 이렇게 둘게. 자, A에서 B 삼이고, B에서 C 이고, 얘랑 얘랑 같은데 요 하나가 이고요. 자, 이때 어 B라고 할게. 자, 엠비 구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우리 중선 정리 기억나나? 뭐였노? 자, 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은 자, 몇 배? 두 배? 혼자, 혼자 하는 것 같은데. 자, 이의 제곱 사 플러스 B의 제곱. 자, B 구해봐봐. 구해라. 자, B 값 구하시면 어, 이분의 루트 십이 나와서 우리 엠비의 값은 어, 이분의 어, 루트 십이 된다. 오케이. 어, 그럼 이제 그 필요한 엠비 구했고 에이엠도 구했으니까 여기 식에다가 그대로 대입하시면 X 값이 나올 거야. 오케이. 어. 자, 마지막으로 잔소리 할게. 자, 뭐 코사인 제이 법칙, 그 다음에 중선 정리, 너무나 기본적이고 당연하고 모르면 절대 안 되는, 어? 그 다음에 이제 원에서 우리가 중삼 때 배웠던 거야. 현과 현을 곱해서 또 다른 현에 이제 곱이 된다. 오케이. 어. 자, 기억해. 어, 자, 정리할게.